네, 비가 무섭게 내리는 베이사이드 마리나입니다. 방금 전에 그냥 하얗게. 근데 꼭 비 오는 날 되면 왜 구름 움직이는 거 없어요? 네, 또 이게 여기로 뭐 질문했는지 문을 열어놨네요, 오늘. 좀 잠깐 비가 그쳤어요. 그러고 나니까 저런데 아, 이런 게 이뻐요. 맨 가, 앞에는 이렇게 되고, 이 수에, 수채화 그리기 딱 좋은 그러겠죠? 아우, 쟤네들은 왜 저게 이렇게 나와서 떠 있는 거야? 어? 비 오는데 저렇게 날아다니고. 오래간만에 열려있네요. 방금 전에 비가 너무 세게 오더니 또 갑자기 싹 안, 안 와요. 금방 또 빠졌네요. 여기 물은 어디에서 나오는 물이야, 이게? 배수로가 있는 거야? 배수로 물이 많이 나오죠? 어이구, 신기해요. 꼭 비 오면은 저렇게 날아다니더라고요. 네, 어, 안에서 집으로 가야 되겠습니다. 배 하나가 있는데 되게 외로워 보여요. 아, 바람에 역행해서 이제 날리려고 그러니 이게 되게 힘들죠. 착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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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륙. 그냥 글라이딩만 하죠. 전혀 안 움직이고. 그렇지. 얘네들도 글라이딩만 해요. 외롭게 떠있는 배. 심하게 요동치죠. 어, 요동도 안 치네. 아, 배는 저렇게 떠있는데 잠깐 폭풍하고 폭풍 사이에 있는 거고, 또 폭풍이 좀 이따 몰려올 것 같습니다. 제가 가야죠. 집에서 아침에 맥, 어, 폴저 커피를 담아왔어요. 이 마우병이 좋아요. 이제 캘리포니아로 가면 이렇게 비 내리는 것도 보기 힘들 텐데, 아, 언제부턴가 이렇게 비 내리는 거를 되게 좋아하게 됐어요. 바다 보는 거를 좋아하게 됐고.
아, 아침 다섯 시 반에 내려온 건데 지금 아직도 따끈하네요. 자, 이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